안녕하세요. 네버마인드입니다. 백수 삼 일차 아픈 곳이 많아 병원에 갑니다. 쿠팡에서 포장 알바할 때 허리를 삐끗해서 계속 아팠었는데요. 폐업 준비하느라 병원 가는 것을 미뤘었습니다. 저는 사무직 다닐 때 거북목과 척추 측만증 그리고 협착증을 진단받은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초기에 치료 잘 받고 수영을 삼 년 다녔어서 불편 없이 살고 있었는데요. 무거운 걸 잘못 들어서 상태가 그때보다 안 좋아졌더라고요. 저는 긴장하면 몸이 뻣뻣해지는 증상이 생기다 보니 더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당분간은 쉬면서 몸과 마음을 잘 돌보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병원에서 무릎도 퇴행성 관절염 초기라고 해서 한꺼번에 같이 치료하기로 했습니다. 병원에서 엉덩이와 무릎과 허리에 주사를 맞았는데 어찌나 아프던지 입을 틀어막으며 주사를 맞았답니다. 병원에 사람이 많아 세 시간이나 걸렸지만 치료는 잘 받았습니다. 앞으로 몇 번을 계속 다니며 주사도 맞고 물리치료를 받기로 했는데요. 병원비가 많이 들 것을 생각해 외식은 안 하고 건강한 식재료로 집에서 먹기로 했습니다. 의사 선생님이 햇빛을 보며 많이 걸으라고 하셨는데요. 그래서 여행하는 느낌도 가질 겸 엄마와 북한산 둘레길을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. 먼 곳으로 여행은 가고 싶지만 돈도 아끼고 몸도 챙길 겸 상황 봐서 가기로 했습니다. 저는 우선 삼 개월 동안 몸도 만들고 집안 정리도 하면서 나라에서 하는 희망 리턴 패키지 교육도 받고 지원을 받아 한 일 년 반 동안 여러 직종에 취업하여 돈을 모을 예정입니다. 그렇게 한 후 상권 좋은 곳에서 남자만 하는 미용실을 할 계획입니다. 지금은 경기가 너무 좋지 않아 자영업을 한다는 건 큰일 날 일이거든요. 전 폐업하면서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었지만 그래도 회복 속도가 빠른 편이라 지금은 너무 홀가분해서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.
엄마 덕분이기도 하고 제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유튜브가 있고 제 속상함을 듣고 누구보다 제 편을 들어주시는 마음 착한 구독자님들이 계시니 전 진짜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입니다. 그래서인지 마음이 치유가 빨랐던 것 같습니다. 부족한 저를 따뜻한 마음으로 바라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